단백질은 챙겨 드시고 계신데도 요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으신지 느껴지셨나요? 어르신들을 진료하다 보면 계란도 먹고 고기도 먹는데 왜 힘이 없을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평생을 환자분들을 돌보면서 이런 질문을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문제는 먹는 양보다 몸에 얼마나 흡수되느냐에 달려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간 노년기 단백질 흡수 문제를 집중적으로 연구해온 박지수 박사입니다. 저는 여든다섯이 넘는 나이에도 여전히 진료실을 지키며 여러분과 같은 분들의 건강 고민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의 사례를 보며 알게 된 것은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지면 젊을 때처럼 단백질을 섭취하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 흡수에 대한 비밀입니다. 평생 단백질 연구를 해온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계란보다 열두 배나 더 효율적이고 특별한 노력이 필요 없이 식탁에서 바로 챙길 수 있는 고단백 식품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비밀과 함께 우리가 먹는 단백질을 진짜 내 몸 근육으로 바꾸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밥상으로 근육을 되살리는 방법이 머릿속에 쏙 들어오실 겁니다. 더 이상 무작정 많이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똑똑하게 효율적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단백질을 챙겨 먹는데도 기력이 없다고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일흔네 살 김명자님은 늘 아침을 잘 챙겨 드셨습니다. 밥, 국, 반찬 어느 하나 부족함 없어 보이는 건강한 한식 밥상이었죠. 저를 찾아오셨을 때도 식단에 대해 자신 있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진료실에 들어오시자마자 기운이 하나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걸음걸이도 힘이 없었고 표정에도 활기가 없으셨습니다. 김명자님은 매일 영양제를 꼬박꼬박 드시고 고기와 계란도 잘 챙겨 드셨다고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도 별다른 이상 소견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근육량은 빠르게 줄고 있었고 그로 인해 체력이 눈에 띄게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식단도 좋고 영양제도 챙겨 드시는데 왜 그럴까 하고요. 하지만 김명자님의 식단을 다시 자세히 살펴보니 문제의 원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단백질의 양은 충분했으나 몸에 흡수되는 질이 문제였던 겁니다. 특히 위산과 소화효소가 줄어든 나이에는 같은 단백질이라도 흡수가 잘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제가 김명자님께 드린 조언은 간단했습니다. 소화가 잘 되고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 식품 위주로 식단을 바꾸고 단백질 흡수를 돕는 다른 영양소도 함께 챙겨 드시도록 안내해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 김명자님은 진료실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걸음걸이에는 힘이 넘쳤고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근육량은 조금씩 늘기 시작했고 만성 피로를 유발했던 혈액 지표까지 정상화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제가 만난 많은 환자분들께서 겪는 공통된 어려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잘 드시고 계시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단백질 흡수율이 낮아 근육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왜 지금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경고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김명자님처럼 기운이 없고 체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신다면 오늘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는 문제가 바로 잘못된 식습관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지혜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여러분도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는데도 기운이 없다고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첫 번째, 건새우는 작지만 강력한 단백질 농축식품입니다. 건새우는 우리가 흔히 국물을 우려내는 용도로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놀라울 만큼 풍부한 단백질을 품고 있습니다. 작은 건새우 한 줌에는 무려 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계란 세 개를 먹는 것과 맞먹는 엄청난 양입니다. 특히 건새우는 부드럽고 가벼워 위장이 약해진 어르신들도 소화하기 쉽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건조 과정에서 칼슘과 아연 같은 미네랄도 함께 농축되기 때문에 뼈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도 효과적입니다. 우리가 흔히 간과하기 쉬운 이 작은 해산물 속에 근육을 지키는 영양의 보고가 담겨 있는 셈이죠. 단백질뿐 아니라 그 단백질이 실제로 근육으로 가는데 필요한 보조 성분들이 모두 함께 들어있다는 점에서 완전체 식품이라 부를 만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구 세 이성수님은 늘 걸음이 느리고 허리가 굽어지신 것이 고민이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허벅지 근육량이 현저히 부족했습니다. 저는 이성수님께 거창한 운동보다는 매일 식탁에 건새우를 올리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이성수님은 건새우를 국물용으로만 쓰지 않고 멸치볶음처럼 반찬이나 무침, 볶음에 활용하며 꾸준히 드셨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이성수님은 보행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고 허벅지 근육량도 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건새우는 국물 재료가 아니라 반찬으로 직접 드셔야 효과가 좋습니다. 다만 염분이 있는 건새우는 물에 살짝 불려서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하니 식단에 부담 없이 포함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건새우를 반찬으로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평소에는 어떤 요리에 활용하시나요? 두 번째, 황태는 부드럽고 고단백이라 위에 부담이 없는 단백질입니다. 황태는 명태를 얼렸다 녹였다 하는 과정을 반복하며 단백질이 농축되어 부드러운 살로 변합니다. 황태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팔십 그램 가까이 들어있는데 이는 소고기의 네 배에 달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게다가 기름기가 거의 없어 드신 단백질이 그대로 근육 합성에 활용됩니다. 또한 황태는 섬유질이 부드럽고 소화가 쉬워 치아가 약하거나 위장이 예민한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식재료입니다. 특히 무, 파 등과 함께 끓이면 소화를 돕고 영양 밸런스를 맞춰주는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한마디로 국, 전, 찜 등 여러 가지로 응용이 가능해 식단 구성에도 유리합니다. 제가 아는 칠십삼 세 박영수님은 늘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 하셨고 혈압도 높으셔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는 날도 많으셨죠. 저는 박영수님께 매일 아침 황태국 한 그릇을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황태를 물에 살짝 불려 무와 함께 맑게 끓여 드시는 거죠. 삼 주가 지났을 때 박영수님은 아침 기상 시간이 빨라지고 혈압도 안정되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황태는 해장국처럼 맵고 짜게 먹기보다는 무와 대파 등을 넣어 국물 맛을 부드럽게 살리는 것이 흡수에 더 도움이 됩니다. 지나치게 짜게 조리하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황태, 최근에 식탁에 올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떻게 조리해 드시는 편인가요? 세 번째, 검은콩은 밭에서 나는 스마트 단백질입니다. 검은콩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필수 아미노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근육, 혈관, 눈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 성분은 여성 호르몬을 보완하고 근육 합성을 도와 갱년기 이후의 근육 감소에도 효과적입니다. 또 검은 색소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혈관 건강을 도와 단백질이 근육에 잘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검은 콩은 삶아두었다가 샐러드나 반찬으로 활용하기 좋고 콩물을 만들어 드시면 간식 대용으로도 훌륭합니다.
단백질 함량도 높지만 소화가 잘 되도록 익혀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팔 세 기영이님은 혈압이 높아 고민이셨습니다. 늘 다리가 무겁고 쉽게 피로해지셨죠. 저는 기영이님께 쌀밥 대신 검은 콩밥을 드시고 간식으로 콩물을 챙겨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식단을 바꾸신 지 한 달 뒤 혈압이 백사십에서 백이십으로 떨어지고 다리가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검은 콩은 밥에 섞어 찌거나 삶아서 샐러드처럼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콩자반처럼 짜게 졸이면 나트륨 섭취량이 늘어 효과가 떨어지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검은 콩 어떤 방식으로 드셔보셨나요? 콩자반 외에도 활용하는 방법이 있으셨나요? 네 번째, 들깨가루는 오메가에서 삼로 근육을 지키는 비밀 식재료입니다. 들깨에는 근육을 만드는 데 중요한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에서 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오메가에서 삼는 몸속 염증을 낮추고 노화로 인한 근육 손실을 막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근육염증을 줄이고 근섬유의 재생을 촉진해주는 자연 보조제 역할을 하는 것이죠. 들깨는 단백질을 먹는 것과 동시에 근육을 보호하는 이중 효과를 냅니다. 국이나 찌개, 나물, 죽에 활용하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일상적인 식사에서 꾸준히 섭취하기 좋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팔십육 세 정우자님은 매일 어깨 통증을 호소하며 밤잠을 설치셨습니다. 저는 정우자님께 매일 들깨 미역국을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들깨가루를 듬뿍 넣은 미역국을 꾸준히 드신 결과 몇 달 뒤 어깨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활동량도 늘었다고 하셨습니다. 들깨가루는 국, 무침, 나물에 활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다만 생들깨가루는 산패되기 쉬우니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가루 형태보다 통들깨를 갈아서 바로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들깨는 식단에 얼마나 자주 활용하고 계신가요? 들깨 미역국 혹시 드셔보신 적 있나요? 다섯 번째, 계란찜은 흡수율이 최고, 부담 없는 완전 단백질입니다. 계란은 단백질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고 노른자에는 근육 생성에 중요한 비타민 디, 콜린, 철분이 함께 들어있어 효율이 매우 뛰어납니다. 특히 찜으로 만들어 먹으면 소화 부담이 적어 위와 장이 약해진 노년층에게 가장 적합한 단백질 섭취 방식입니다. 계란찜은 다른 재료와 섞어 조리해도 좋고 식사 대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간편합니다. 김이나 멸치가루를 넣어 감칠맛을 더하면 더 잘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팔십칠 세 이영구님은 치아가 약해져 고기를 잘 못 드셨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단백질 섭취가 줄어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셨죠. 저는 이영구님께 계란찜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시라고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계란찜을 드신 이영구님은 체력이 회복되었고 일상생활의 활기를 되찾으셨습니다. 계란찜을 만들 때 기름 없이 조리하고 나트륨을 줄이면 효과가 더욱 배가 됩니다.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해도 좋고 찜기로 부드럽게 익히면 더욱 소화가 잘 됩니다. 계란찜 요즘 자주 만들어 드시고 계신가요? 혹시 계란 프라이보다 찜을 더 선호하시나요? 근육 감소가 시작되는 이유, 단백질만으로는 부족한 이유. 첫째, 근육은 삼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사라집니다. 노화는 아주 천천히 진행되는 것 같지만 우리 몸의 근육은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마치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조용하게 말입니다. 삼십 대 이후에는 매년 근육량이 일 퍼센트씩 사라지기 시작하고 육십 대에 이르면 이미 삼십 대 때보다 근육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 상태가 됩니다. 이 변화는 눈에 잘 띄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쉽습니다. 근육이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역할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혈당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에너지를 저장하는 등 우리 몸의 기능 전반을 지탱하는 제이의 장기라고 할 만큼 중요합니다. 즉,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체력이 떨어지는 것을 넘어 감기에도 쉽게 걸리고 작은 상처도 잘 아물지 않으며 피로감이 오래 지속되는 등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구나 나이가 들수록 근육 합성 효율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운동만으로는 근육을 유지하거나 늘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리한 운동은 관절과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식단과 병행한 맞춤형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혹시 최근 계단을 오르거나 무거운 짐을 드는 것이 더 힘들게 느껴지셨나요? 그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서서히 근육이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단백질은 양보다 흡수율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근육이 저절로 생긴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 단백질이 얼마나 흡수되고 어디까지 도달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똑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실제로 근육에 도달하는 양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위산과 소화효소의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 흡수율은 이십 대, 삼십 대에 비해 절반 가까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아무리 좋은 씨앗을 뿌려도 밭의 흙이 단단하고 메마르면 싹이 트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속 소화기라는 밭이 약해지면 아무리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도 그 영양이 근육까지 전달되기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고기처럼 질기고 딱딱한 단백질 식품보다는 부드럽고 흡수가 쉬운 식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황태나 계란찜, 콩죽처럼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단백질 함량과 흡수율이 높은 조리 형태가 좋습니다. 최근 식사 후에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날이 많아지셨다면 이는 위와 장의 기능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고도 피로감이 지속된다면 흡수율을 다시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셋째, 단백질만으로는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벽돌과 같습니다. 그러나 벽돌만으로는 집을 지을 수 없습니다. 튼튼한 집을 짓기 위해선 벽돌 외에도 시멘트와 철근이 필요하듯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단백질 외에도 다양한 영양소가 함께 작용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보조 영양소는 칼슘, 아연, 비타민 디, 마그네슘 등입니다. 이 중에서도 비타민 디는 칼슘의 흡수를 돕고 아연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핵심 미네랄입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노년기 근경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여러 영양소가 균형을 이루어야 단백질이 효과적으로 근육으로 전환됩니다. 그러므로 단백질만 따로 보충하는 식단은 근육 형성에 한계가 있습니다. 단백질 식품과 함께 채소, 해조류, 견과류 등을 곁들이는 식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혹시 단백질 보충제만 드시고 반찬은 대충 챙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단백질은 혼자서 근육을 만들 수 없습니다. 조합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넷째, 과도한 나트륨과 카페인은 단백질 흡수를 방해합니다. 건강을 위해 단백질을 열심히 챙기시면서도 식사 후 커피 한 잔 또는 짠 반찬을 무심코 즐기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특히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억제합니다. 이로 인해 소화가 지연되고 단백질이 분해되지 않은 채 장까지 넘어가 위에 부담을 주고 흡수 효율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는 마치 열심히 물을 주는데 화분에 구멍이 막혀 물이 고이고 식물 뿌리가 썩는 상황과 같습니다. 또한 짠 반찬은 신장 기능을 약화시키고 칼슘 배출을 촉진해 단백질과 함께 필요한 미네랄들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합니다. 대표적으로 두부와 시금치 조합은 수산 성분이 칼슘 흡수를 방해하므로 피해야 하며 짠 콩자반 역시 나트륨 과다로 인해 영양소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단백질 식단을 유지하려면 커피는 식후 최소 삼십 분 후에, 반찬은 싱겁게, 조리 방법은 단순하고 부드럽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식사 직후 어떤 음료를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가장 강조드리고 싶었던 핵심은 단백질의 양이 아니라 도달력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더라도 그 영양소가 내 몸속 세포와 조직에 제대로 도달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 단백질은 근육에 닿아야 비로소 제 역할을 할 수 있는데 나이가 들면 그 도달 경로가 많이 약해집니다. 위산은 줄어들고 소화 효소는 부족해지며 혈액순환 또한 둔해지죠. 결과적으로 단백질을 챙겨 먹어도 피곤함은 줄지 않고 체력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여기며 음식 섭취량만 늘리기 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악순환의 고리는 생각보다 간단한 실천으로 끊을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열쇠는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무조건 양만 많이 먹는 방식은 이제 우리 몸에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소화 기능이 약해진 지금은 효율적인 조합, 적절한 조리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한 섭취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특별히 소개드린 다섯 가지 식품, 즉 건새우, 황태, 검은콩, 들깨가루, 계란찜은 단순히 단백질만이 아니라 단백질을 근육으로 바꾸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함께 들어있는 식품입니다. 마치 한 가지 재료로 여러 가지 요리를 한 번에 해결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건새우는 단백질 외에도 칼슘과 아연이 풍부해 단백질이 실제로 근육으로 전환되는 효소 반응을 돕고, 황태는 부드럽고 흡수가 쉬운 단백질 구조의 간 기능 회복에도 탁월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검은 콩은 혈관 속 염증을 줄여 단백질이 온몸에 제대로 퍼질 수 있게 해주며, 들깨가루는 오메가삼으로 근육 손실을 막아주는 동시에 염증을 낮춰줍니다. 마지막으로 계란찜은 흡수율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는 완전 단백질입니다. 이 다섯 가지 식품은 단순한 단백질 공급원을 넘어 우리 몸의 근본적인 회복을 돕는 보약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별도로 영양제를 여러 개 챙기거나 고가의 보충제를 구입하지 않아도 우리 밥상 위에 이 조합만 잘 올려도 충분히 근육 회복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작은 지혜를 통해 실제로 삶이 바뀐 어르신들을 저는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칠십삼 세 박영수님은 황태국 아침 한 그릇으로 그토록 힘들었던 아침 기상이 편해지고 하루 종일 맑은 정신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칠십사 세 김명자님은 검은 콩밥 한 공기로 만성 피로의 원인이던 단백질 결핍을 해결하셨고 무거웠던 다리가 가벼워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특별한 체질이나 특별한 상황이 아닙니다. 그저 지금의 식단을 흡수 중심으로 재편성한 것뿐입니다. 누구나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 자신도 여든다섯이라는 나이에도 여전히 진료실을 지키고 여러분과 소통하며 건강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나이를 먹어가며 체력 저하를 느끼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건새우 한 줌, 황태국 한 그릇, 들깨가루를 살짝 뿌린 나물 반찬이 여전히 저를 지탱해주는 힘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저를 더 건강하게, 더 활기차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우리의 일상은 조금씩 무너집니다. 걷는 것이 무겁고 계단을 오르는 것도 더디게 됩니다. 한때 즐겨했던 등산도, 사랑하는 손주들과 신나게 뛰어노는 즐거움도 점차 멀어집니다. 그러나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몸에 힘을 불어넣으면 다시 허리를 세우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제 환자분들이 올바른 식단 관리를 통해 다시 힘차게 걷고 얼굴에 환한 웃음을 되찾는 모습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그분들의 변화는 저에게 큰 기쁨이자 보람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배운 내용이 모두 기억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딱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오늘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가장 쉽고 간단한 한 가지는 바로 아침 식사에 황태국 한 그릇을 추가하는 일입니다. 이 따뜻한 한 끼가 여러분의 잃어버린 근육을 되살리고 밥을 먹는 것만으로도 기력을 되찾는 가장 쉬운 첫걸음이 되어줄 것입니다. 밥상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병원에서 받는 처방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 오늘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 스스로 근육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간단한 자가진단법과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근력 강화 생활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한 가지부터 바꿔보시겠습니까? 가장 먼저 고쳐야 할 식습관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